할렐루야. 오늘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 절부터 사십일 절 귀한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유다도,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냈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 유하며 수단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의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아, 바울과 바나바를 하나님께서 안디옥 교회 아, 선교사들로 팀을 이뤄서 파송하게 하셨고 또 놀라운 복음의 열매들을 맺고 선교 사역을 감당하다가 유대인의, 유대인으로부터 온, 그 예루살렘으로부터 온 유대 형제들로 인해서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어려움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행해야 한다, 율법을 지켜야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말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와서 회의로 만장일치로 네 가지를 제외하고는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것, 할례나 율법 관련 없이 그렇게 문제를 매듭 짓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이 바나바의 목회 사역에, 선교 사역에 힘을 보태죠. 예루살렘 교회 사도와 장로들의 이 같은 결정은 곧 예루살렘 교회 지도급 인물인 유다와 실라를 통해서 편지를 보내기로 안디옥 교회 편지로 전해졌고 바울과 바나바도 그들과 함께 안디옥에 다시 돌아옵니다. 그 후에 교회는 평온을 찾았는데 바울과 바나바의 그 능력 있는 놀라운 말씀의 가르침을 통해서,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그 어려움의 모든 회의의 결과 때문에 이제 탄력을 받고 어, 교회는 더욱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게 되죠.
장로와 사도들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결정한 그 편지를 안디옥 교회, 이방 교회 이렇게 변해, 전하는데, 안디옥 교회가 그 편지를 받고는 너무너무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편지에는 위로의 말이 들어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아, 지금 이 위로란, 여기서 말하는 위로, 파라클레시스, 그래서 어느 누구의 도움을 청하기 위해서 부르는 것을 어, 의미하고요. 격려하고 권면하고 위로한다, 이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 성도들에게는 위로가 필요합니다. 상한 마음과 삶을 살면서 여러 가지 많이 환난과 어려움과 있을 때, 고통이 있을 때 위로의 장소에 나와서 성전에서 이렇게 위로를 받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는 것은 너무나 귀한 일입니다. 인간은 위로를 받아야 살아갈 수 있도록 창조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슬픔을 당했는데 위로받지 못하고 위로를 베풀어 줄 사람을 만나지 못하면 그 사람의 슬픔은 더욱 더 배가 되지요. 어, 그러나 그런 슬픔을 당한 사람에게 위로를 하고 어, 격려를 하는 경우에 그 당사자에게는 소망이 생기게 되고 새 힘이 주어지고 기쁨을 주게 되죠. 어, 우리 영적인 우리에게 있어서 사람에게 위로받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참된 위로자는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그 누구도 위로해 줄 수 없는 그런 경우가 생기게 되거든요. 어, 하나님의 위로를 잊어버리고 그들을 대적자들, 이스라엘 같은 경우 대적자들이 주변에 많았잖아요. 어, 암, 뭐 암몬, 모압, 뭐 애굽, 저 에돔 뭐 이런 식으로, 또 바벨론, 바벨론이 아니라 누구죠? 그 블레셋, 이런 그 외부의 세력을 두려워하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 이같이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니라. 너는 어떠한 자에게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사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참된 위로자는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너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니라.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러므로 어디 가서 위로받으려고 한잔 하거나 어디 뭐 그냥 이상한 데 가가지고 에이 개세라 세라 그렇게 하면서 위로받을 생각하지 말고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께 위로받으시기 바랍니다. 심지어 목사가 못 알아줘도, 배우자가 못 알아줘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감찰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지금 상황이 아, 많이 힘드신 분 계시죠? 그런 분들은 아, 여러분의 작은 신음까지도 들으셔서 응답하시는 위로자 되시는 하나님께 나오시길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위로가 됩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자 할 때는 하나님은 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 말씀을 잘 알아야 돼요. 그래야 위로를 받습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 여러분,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고, 그렇죠? 그런 영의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계속 우상을 만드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근데 우리는 차원 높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어요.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이렇게 문자로 기록을 남기고 번역해서 각국 언어로 또 이런 인쇄술에 의해서 이렇게 얇은 성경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고 또 제일 세계에서 많이 팔리는 책으로 하나님 인도하셔서 그 말씀을 언제 어디서나, 요즘은 뭘로 하죠? 핸드폰으로도 다 핸드폰으로.
<clears throat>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거나 그 말씀을 모르는 자는 위로를 받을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요? 점치러 가고, 어디 뭐 술 마시러 가고, 어디 이상한 데 가고 막 그러지. 그러면 안 됩니다. 또한 생각할 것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위로의 대리자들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를 이미 받았기 때문에 지금 환난 중에 있는 성, 형제들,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위로를, 우리가 경험한 위로를 전달할 수가 있는 존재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누가? 하나님이 우리를 중간 도구로 위로자로 삼으셔서 환난 중에 있는 다른 형제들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만드셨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위로는 믿음과 사랑에서 나옵니다. 자기 자신이 어려움에 처해 있으면서도 다른 사람에게 위로를 줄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위로자 그러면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죠? 바나바입니다. 바나바. 바나바라는 이름 자체가 위로자, 권면자라는 뜻이잖아요. 우리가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여유 있게 다급하지 않고 조급하지 않고 어떤 사건에 대해서 여유 있게 받고 그거를 위로할 수 있는 사람, 넉넉한 사람. 이거는 넉넉하지 않으면 못해요. 샘물이 자기도 충족시키고 철철 넘쳐야 남들도 충족시킬 수 있어요. 자기도 지금 충족 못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위로해요? 그렇죠? 또한 주께서 우리의 위로자이심으로 주님은 이렇게 얘기하죠. 제자들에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예수님이 또 위로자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오셔서 그의 말씀 안에서 위로 받으시고 그 위로를 통하여서 여러분 삶 가운데 소망과 기쁨과 새 힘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 위로를 서로 나누는 현장이에요. 자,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삼십구 절 보면 한번 먼저 읽을게요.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여기서 바울과 바나바가 한 팀이었는데 심히 다퉜다. 그리고 갈라졌다. 제각기 가서 복음을 전했다. 어, 팀으로 동역자로 둘이 힘을 다하여 복음 전하는 일에 하나가 되었던 두 사람, 하나님의 종들이었는데 서로 다퉜다. 피차 갈라섰다. 헤어졌다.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럼 그들이 서로 다투게 된 원인이 뭘까요? 아, 주인공이 마가, 요한이라고 하는 마가 때문에 그랬어요. 바울은 그때 자신들의 생명을 다해서 여러 곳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해서 교회를 세웠는데, 그러고 나니까 그 교회들의 소식이 궁금하죠. 아, 어떻게 됐을까? 몇 년 지났는데, 아, 삼 년 지난 거죠, 지금. 아, 그래서 그 교회들의 형편을 알아보려고 이 같은 의견을 바나바에게 전하게 되고, 바나바도 이 일에 찬성해서 곧 떠나기로 합니다. 바로 이 차 전도 여행. 근데 그들의 일행으로 데려갈 팀원 중에 하나로 마가를 데리고 가는데, 그 마가를 데리고 가는 일에 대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의견이 달랐다. 마가라는 사람은 바나바의 조카죠. 그러니까 마가는 바나바 보고 삼촌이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혈연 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사랑하겠어요. 그리고 바나바 입장에서는 이 마가를 젊은 애인데 주 일꾼, 일꾼으로 키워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있었고 의욕이. 그래서 이번에 이 차 전도 여행 때 마가를 데리고 갑시다. 바울에게 얘기했더니 바울의 생각은 달랐다. 바울도 마가란 청년을 잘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마가라고 하는 요한은, 요한이라고 하는 이 마가는 바울과 바나바 일 차 전도 여행 때 이미 같이 팀을 이뤄서 전도를 했던 사람입니다. 여러 곳에 함께 다녔죠. 근데 이제 버가에 이르렀을 때 이 어린 마가는 어려움을 못 견뎌요. 어린이고 청년이고 향수병에 걸려서 아, 너무 힘들어.
여러분 전도 단기사역, 해외 선교 이런 거 한번 해보셨나요? 어, 특히 이제 국내보다도 해외 가면 언어도 잘 안 되고 먹는 것도 잘 다르고 잠자는 것도 그렇고 막 그렇게 되다 보면 하루 이틀은 이제 괜찮아졌는데 그 다음에는 막 짜증이 나고 이럴 수 있어요. 특히 이 마가는 어린 청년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어려움을 못 견뎌서 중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죠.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이게 마가예요. 요한이라고 하는 마가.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집으로 갔다는. 어, 바울은 복음 전하는 일에 고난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어려움을 이겨내고 이렇게 했는데 그 청년 요한이라고 하는 마가가 그냥 중간에 돌아갔어. 일 차 전도여행 때. 그러니까 이 차 전도여행 때는 데리고 가지 맙시다. 바나바가 나이가 많으니까 데리고 가지 맙시다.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바울은 그래도 데려갑시다. 안 됩니다. 서로 다퉜다. 심한 다툼이 있었고 이 다툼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서로 헤어지게 되는 불행이 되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이들의 두 사람의 다툼은 서로가 자신들의 과오를 깨닫게 되죠. 그리고 주님의 일에 더 큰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이 일로 인해서 바울은 바나바와 같이 동역하지 못하니까 실라, 실루아노 그 사람을 팀원으로 해서 이제는 성경에 바울과 실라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였다가 바울을 중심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서, 그리고 이런 일로 나중에 마가를 이 내친 게 아니라 바울도 같이 사랑할 수 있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아, 교회에서 가끔 분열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당시 보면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죠. 제가 예전에 있었던 교회도 마찬가지였어요. 큰 교회였는데 아, 무슨 문제가 생겨서 갈라지게 됐는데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면 우리가 알지 못하죠. 왜 이렇게 하셨을까? 그럼 나중에 교회 하나가 더 세워졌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모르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선한 하나님이세요. God is good. 그러므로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계획 아래 그 일을 더 멋지게 선하게 이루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너무 부정적인 자화상을 가지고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가 없다. 우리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를 우리가 비판할 수 있기 전에, 비판하기 전에 아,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셨구나. 우리는 이제 역사적으로 그 상황을 멀리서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당사자들은 그렇게 생각 못 하더라도, 그러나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은 God is good. 하나님은 선한 분이라는 것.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삶을 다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을 절대로 변, 여러분 붙들어야 돼요. 절대로 붙들어야 돼요. 여러분이 시험과 환난과 여러 가지 있어도 항상 그걸 굳건히 잡아야 돼. God is good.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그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그런 일이구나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이끄십니다. 아멘. 기도합시다.